안녕하십니까, 부동산TV 호야입니다. 오늘은 구미 1차 산업단지 바로 옆에 위치한 올 리모델링한 원룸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당건물은 영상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2차선을 접하고 있고 도로 옆 공원으로 조성되어 있어 운동과 산책하기 좋은 곳입니다. 위치 좋고 수익 좋은 건물로 1차 산업단지와 가까워 공실 걱정 없는 위치의 건물입니다. 당건물은 현재 내부 리모델링을 완료하였고 임대 입주를 하고 있는 건물이며 위치 좋은 건물로 세입자 임대 완료 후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당건물 올 리모델링하여 월세 수익 좋은 건물로 월세로 생활비를 할 수 있는 건물입니다. 구미권의 대기업들이 본격적으로 투자하면 인구가 증가하고 부동산 가치는 자연스럽게 상승이 예상되므로 지금이 투자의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건물 세부 내역을 소개하겠습니다. 건물 현황입니다. 대지면적 105.2평, 건물 면적 169.8평, 준공일자 2004년 2월 21일, 주차대수 8대, 도로는 동 15m 접해 있습니다. 건물 구조입니다. 원룸 10가구, 투룸 6가구로 구성되어 있고 총 16가구입니다. 층별 세부 구조입니다. 1층은 주차장과 원룸 2가구, 투룸 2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층과 3층은 원룸 4가구와 투룸 2가구씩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매 내역입니다. 매매 금액 9억 5천만원, 융자 3억원, 보증금 5억 7,500만원, 인수가가 7,500만원입니다. 현 월세가 466만원 나오는 건물로 이자 6%를 공제 후에도 월 316만원 나오는 건물이고 수익률이 50.6%나 나오는 건물입니다. 똑같은 건물이라도 위치에 따라서 가치가 달라지는 것이 부동산입니다. 구미의 대기업들이 투자 발표를 하였고 구미권에 대기업들이 본격적으로 투자 입주를 하면 2차 밴드, 3차 밴드 회사들이 구미권으로 같이 올 수밖에 없는 구조로서 앞으로 구미권이 빠르게 인구 증가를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서울과 경기도 등 타 지역분들이 투자가 많은 지역이 구미지역입니다. 구미권의 반도체 특화단지로 확정됨으로써 빠르게 발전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구가 늘어나면 부동산 가치도 가파르게 상승하여 투자도 되는 건물입니다. 구미권의 부동산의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호재가 많습니다. 인근의 산업단지가 가깝고 대기업들의 투자가 이루어지고 대구, 경북, 신공항이 구미와 가까워 인구유입이 많아질 것으로 판단되므로 현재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현 시점이 투자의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당 건물과 같이 올 리모델링한 건물은 10년간은 수리가 필요없이 임대료만 받을 수 있는 건물로 임대료로 생활할 수 있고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요인이 많아 투자도 되는 건물입니다. 항상 좋은 물건을 찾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빠른 부동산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나에게 맞는 건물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위치 좋고 가격 낮은 꼬마 빌딩, 상가 건물도 확보하고 있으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매물 번호를 말씀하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